안녕하세요. 그림처럼입니다. 오래 기다리셨던 올스텐 분리형 가위 공동구매가 시작됐어요. 공구 때마다 늘 너무 빠르게 매진돼서 이번엔 좀 더 수량을 여유있게 준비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워낙 수작업이 많이 들어가는 제품이라 대량으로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제품이라서 구매 계획이 있으셨다면 이번에는 꼭 함께 해요. 특히 위생에 신경 써야 하는 주방 가위는 결합 부위가 늘 찜찜하셨죠. 예쁜 가위, 절삭력은 기본이고 교체 없이 오래오래 사용할 가위 필요하신 분들은 선택하셔도 후회 없으실 거예요. 사용하시다가 잘 안 들어지면 집에서도 쉽게 갈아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올스텐 분리형 가위는 재구매나 선물하시려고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은 제품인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가위 소개 영상을 보시면 선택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최초 소개했던 영상을 뒤에 이어서 편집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끔 이십 센티미터랑 가격을 혼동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림처럼 공구 가위는 이십이 센티미터만 진행하고 있어요. 이십 센티미터랑 비교해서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 없기에요. 일단 가위가 얼마나 이쁜지 한번 봐주세요. 가위에 그림처럼이라고 은은하게 새긴 거 보이세요? 우리 그림이들이랑 함께 꼭 이렇게 써보고 싶었어요. 가위가 디자인도 예쁘지만 칭찬하고 싶은 장점들이 참 많은데요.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손잡이가 좌우 구분이 없기 때문에 왼손잡이도 적은 힘으로 쉽게 잘려서 누구나 편하게 사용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은 올스텐의 분리형 가위로 열탕 소독이 가능하고 분리해서 꼼꼼하게 세척할 수 있는 점인데요. 좋은 가위라 절삭력은 기본이고 저는 이렇게 분리되는 올스텐이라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연결하는 이 부분을 살짝 누르고 결합이 가능해서 분리나 결합도 너무 간단해요. 지금 보고 계시는 조금 작은 가위는 제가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일본에서 만든 토리베 가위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위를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일본 제품이라 소개가 좀 꺼려졌던 게 사실이에요. 성능은 비슷하고 우리나라 제품이 더 좋은 장점도 있는데 가격은 거의 두세 배나 비싸게 판매되고 있거든요. 디자인, 절삭력, 올스텐 분리형으로 편리하고 위생적인 제품이면서 가격까지 저렴한데 공동구매를 통해서 여러분께 데리고 왔으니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그쵸? 토리베 가위보다 더 칭찬하고 싶은 점이 있는데요. 가위 길이가 이 센티미터 정도가 길어서 훨씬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
두 가위의 길이 비교를 해볼 텐데요. 이렇게 짧은 가위는 한 번에 자르기 힘든 길이를 이 센티미터 더 길어진 우리나라 제품은 한 번에 자르고도 가위날이 여유가 있는 거 보이시죠? 가위가 짧다면 가위질을 더 여러 번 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서 저도 조금 더 긴 가위가 있었으면 했거든요. 사실 저희 남편이 고기 굽는 담당인데 토리베 가위 사용할 때 늘 조금만 길게 만들면 좋을 텐데 하고 얘기는 하곤 했어요. 그런데 이 제품이 딱 그런 제품이에요. 가위 잘 드는지는 생고기를 좀 잘라보면 바로 아는데요. 어때요? 고기가 아주 잘 오려지죠? 주방 가위는 위생이 필수라 어떤 음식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렇게 기름지거나 생고기를 자르거나 했을 때는 세척에 더욱 신경이 쓰이기 마련인데요. 분리형이라 얼마나 깔끔하다고요. 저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고기 구워 먹으러 식당 가면 잘 안 잘라지는 가위 싫어서 가위 가져간 적도 있어요. 가정에서 사용하셔도 좋고 캠핑용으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죠? 누가 하나 사서 선물로 주면 정말 더 좋을 것 같고요.
You said let's jump on the bus and take a ride downtown. Well, I don't know about that.
우리 그림이들 집에는 잘 드는 가위가 몇 개나 있을까요? 보통은 사용하다가 가위가 잘 안 들면 새 가위로 바꾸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가지고 계신 가위를 처음 샀을 때처럼 슥싹슥싹 잘 들게 만드는 방법을 함께 나누려고 해요. 이건 제가 사용하는 주방 가위예요. 처음에는 참 잘 들었던 가위인데 아무래도 편하게 여러 가지 식자재를 자르다 보니까 점점 날이 처음보다는 무뎌지더라고요. 보통은 가위가 육류를 잘 자르면 성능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정말 가위의 섬세함은 얇은 비닐을 잘라보면 더 잘 알 수 있어요. 이 가위도 일반 식재료는 조금 밀리듯 잘려도 크게 문제없이 사용 중이던 가위인데요. 얇은 비닐은 오히려 이렇게 잘 잘리지가 않아요. 이건 방금 가위와 같은 가위인데요. 좀 전의 가위도 지금 이 가위처럼 이렇게 잘 잘렸던 가위였거든요. 좋은 가위도 원래 한 종류만 자르는 게 절삭력 유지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보통 재단 가위는 재단할 때만, 미용 가위는 미용할 때만 사용하죠.
그에 비하면 주방에서 사용하는 가위는 고기나 잔뼈들, 비닐, 야채 등 좀 여러가지 재료들을 썰어서 좀 더 관리가 필요해요. 가위를 갈 때는 조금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날 부분의 바깥쪽만 갈아주셔야 해요. 이걸 모르시고 양면을 다 갈아주는 칼 가는 도구에 갈거나 하시면 오히려 성능이 더 떨어지게 되죠. 가위날이 서로 맞닿는 부분을 갈게 되면 그 부분이 서로 밀착되듯 맞아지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기억하시고 함께 가위를 갈아볼까요? 제가 사용하는 가위는 분리형이라 가위를 분리해서 갈 거지만 그렇지 않은 가위도 앞에서 알려드린 날의 방향만 잘 기억하시고 갈아주시면 되세요. 이건 제가 가위나 칼을 갈 때 사용하는 다이아몬드 줄인데요. 이 줄을 가위 날에 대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힘을 줘서 밀듯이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만 갈아줘도 금세 가위날이 새 것처럼 잘 들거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가위 날 방향 잘 기억하시고 이렇게 갈아주세요. 반대쪽 가위 날도 바깥쪽만 가위 날 각도대로 줄을 사선으로 대고 이렇게 힘있게 갈아주세요. 방금 갈아준 가위인데 어떤가요? 쓱싹쓱싹 정말 잘 잘리죠? 음식을 할 때 가위가 좀 간단해서 칼 대신 사용할 때가 많은데요. 가위를 갈아줬더니 겉이 좀 미끄럽고 단단해서 약간 밀리듯 잘렸던 고추도 슥싹슥싹 잘 잘리고 두꺼운 대파도 잘 썰리고 한동안 또 흐뭇하게 사용해 볼 수 있겠어요. 이제는 새 가위나 사용하다가 날이 무뎌진 가위가 전혀 구분이 되지 않고 잘 썰리는 거 보이시죠? 오늘은 우리 그림이들과 가위 가는 방법을 함께 했는데요. 유익하고 즐거우셨을까요? 저는 즐겁고 유익한 이야기로 또 만나러 올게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우리 그림이들 안녕!